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야입니다. 오늘도 택배깡 할 게 조금 있습니다. 작은 상자 하나랑 큰 상자 하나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은 총 세 개입니다. 그럼 우리 택배깡을 한번 하러 가볼까요? 짠! 요것은 작은 상자고요. 러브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러브담 러버 아니겠습니까? 담비라고요, 제가. 요 러브담에서 원래 팬닉을 정할 때 이벤트를 하셨는데 어, 담비? 담비 예쁘다. 왠지 뭔가 토끼 같으면서도 그 왜 디즈니의 밤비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러브담 사장님이. 그래서 어, 담비 괜찮게, 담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랬는데 이미 나보다 먼저 하신 분이 있으셔서 그분이 한 담비가 당첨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짠! 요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매한 내역이 나오죠? <laughs> 그리고 요거는 친구가 선물로 넣어놨대요. 근데 저, 제가 그때 이때 라방 보면서 잠이 들어가지고 뭐가 들어갔는지 저도 몰라요. 그리고 러브담 사장님은 요렇게 메모를 해주신답니다. 최고입니다. 일단 안에를 뜯어봐야겠죠? 오, 요번에는 요런 것도 넣어주셨네요. <laughs> 왜, 왜 있지? 일단은 제가 산 거부터 뜯어봅시다. 저도 저게 궁금하니까. 이거는 러브담 사장님이 이제 원래는 라방만 하셨는데 진짜 열심히 일을 하셔가지고 오프라인 매장을 내신 거예요, 시흥에. 그런데 이제 원래 계시던 분들이 라방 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바쁘셨는지 모르셨더라고요. 그래서 스타트가 좀 늦어졌었는데 제가 이걸 맨 처음에 구매를 하, 하자마자 다른 사람들 막 불같이 막 어, 나도 할래 이랬는데 와, 나 진짜 처음 봤잖아요, 그 광경을. 일단은 여기 안에 뭐가 들었는지 봅시다. 요거는 개당 만 육천구백 원 줬어요. 맞지?
아, 일단 라인업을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라인업이 있죠? 제가 갖고 싶은 거는 여기 화살이랑 그리고 여기 어디 갔지? 띠두른 애가 있었, 있었는데 얘랑 얘, 얘였나봐요. 이거 두 개. 요렇게 두 개가 제 원픽이었습니다. 과연 뽑혔을까요? 짜라란! <laughs> 점술사 쿠로미입니다. 근데 이런 기운이 <laughs> 이게 숨길 수가 없나 봐요. 왜 나는 어, 어머 예쁘다. 이거 진짜 실물이 너무 예쁘다. 대박. 완전 예뻐요. 이거는 딱 뽑혔을 때 좀 실망을 했었었는데 오, 잘 뽑혔잖아. 아, 이런 기운을 숨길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저희 어머니가 또 요런 업에 종사를 하시기도 하시고 저도 이제 취미로다가 그냥 타로를 공부를 했어요. 그냥 책 한 권 사가지고 공부를 했었었는데 이제 주변에 트레이너 쌤한테 자주 해줬어요. <laughs> 자주 봐드렸는데 트레이너 쌤이 진짜 막 어, 대박이시라면서 다야님 진짜 매장 내셔야 되시겠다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가끔씩은 저희 어머니도 저한테 물어보십니다. 가끔씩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엄마랑 할 때는 뭔가 계속 소름이 돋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를 했죠. 엄마 나 이거 볼 때마다 너무 소름 끼쳐 라고 하니까 그 소름 끼치는 게 진짜 너무 맞는 말이어서 너무 확답이어서 그런 거니까 우리 엄마도 다른 타로 분들은 안 믿으시는데 저는 믿으십니다. 그 정도로 제가 유능하달까요? <laughs> 얘는 어디에 쓰는 걸까요? 보라색 물약을 줄까? 이거 꽂는 게 따로 있나? 왜 안 들어가지? <laughs> 보라색 물약을 줄까? 까만색 물약을 줄까? 얘를 이렇게 세우는 건데요. 어, 어, 안 들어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얘는 도대체 뭘까요? 아! <laughs> 아! 바보 아냐? 얘 이렇게 씌우는 거예요. 하, 진짜 이렇게 조립을 못해가지고 어머 세상에 귀여워라. 이게 헬멧이 안 맞는데요? <laughs> 자꾸 벗겨지는데? 이거 봐요. 여기 틈새 보이시죠? <laughs> 얘 안 맞아가지고 자꾸 빠져요, 얘가. 왜지? 꽉 물려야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이렇게 있는 건가? 이렇게 틈이 벌어지게끔? 이렇게가 안, 안 되는 앤가 봐요. 짜란! 귀엽죠? 요 박스 치워야겠다. <laughs> 우리 점술사, 점술사 쿠로미가 되겠고요. 다음은 과연 뭐가 들었을까요? 그래서 언젠가는 친구랑 막 타로 카페 얘기도 했었어요. 야, 내가 타로 볼 테니까 네가 카페를 맞아 이러고. <laughs> 근데 머리에 띠두른 거 나왔어요. 와! <laughs> 그렇게 막 계획을 했었었는데 여기는 안타깝게도 실패로 돌아가였습니다. 그 타로를 하게 되면은 뭐 신이라고 하겠죠? <laughs> 내, 내 전용 신이 따로 있고 엄마 전용 신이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엄마한테 있는 신이 나에게 오는 거다. 그래서 아, 하지 말아야겠구나. <laughs> 어우, 왜 이렇게 안 들어가? 맞아? 어. 응? 어, 맞는데? 이, 이게 들어가는 게 맞는데? 어, 어, 안 들어가요. <laughs> 안 들어가. 이거 왜 이래? 어, 들어갔다. 헉, 너무 이쁘다. 요렇게 끼워주고요. 어머, 너무너무 예뻐. 얘를 넣어줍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이거 나오길, 나올 때까지 살길 정말 잘했다. <laughs> 여기에는 슬픈 스토리가 있어요. 제가 얘랑 그 화살이 갖고 싶었는데 얘가 만 칠천 원 정도 하잖아요. 원래는 딱 하나만 구매를 하려고 시도를 했었었는데 안 나와가지고 <laughs> 계속 구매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네 개가 된 거 있죠? 여기에는 또 뭐가 들었을까요? 어, 카드가 뒤집혀 나왔어. 궁금하게. 그럼 돌려! 아, 잠자리! <laughs> 이거 맨 처음으로 뽑힌 거였거든요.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있는 줄도 몰랐는데 어머, 너무 귀여운 거예요. 솔직히 이 시리즈가 할로윈이라서 다 귀엽기는 했는데 그거 아세요? 와, 정말 예상치 못한 귀여움에 반할달까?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뭐 디자인 너무 귀엽다.
근데 다들 이게 별로셨나봐. <laughs> 내가 이거를 뽑았는데, 아이고, 내가 이걸 뽑았는데 전부 다 오 귀엽다 라고 말해주시는 분들이 없었어. 사장님밖에 없었어. 이렇게 귀여운데. 그쵸? 어, 빡빡하게 들어가는 거 봐. <laughs> 소리 들리세요? 빡빡해가지고. 헉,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귀여운데. 그럼 마지막 하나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다들 이 뽑기를, 가차를 랜덤 깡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랜덤으로 판매하는 것보다. 아, 귀여운 늑대요. <laughs> 이 늑대도 솔직히 저는 늑대만 아니면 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거든요. 근데 늑대가 딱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 이미지 컷으로 보면은 얘가 좀 별로잖아요. 이렇게 예쁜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어, 얘 별론데? 이랬는데 이 실제로 봤을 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이게 디테일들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어, 그래서 거기에 더 반한 것 같아요. 나는 솔직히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저런 디테일이 살아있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섬세한 걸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나왔는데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잖아, 세상에. 짠! 요렇게 네 마리를 제가 구매를 하였습니다. 너무 이쁘죠? 디테일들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요거 어, 딸랑딸랑거린다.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어머, 이 도마뱀 귀엽다. 뜯기가 너무 아깝잖아. 아, 그리고 러브담에서는 삼육구, 십이, 십오 요렇게 그 깡을 해주시면, 구매를 해주시면은 이제 덤으로 깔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선물로 주시거든요. 어, 이거는 서비스인가 봐요. 러브담 서비스. 이렇게 산리오 스티커가 늘어났네요. 사지도 않았지만. 아! 제 깡에서 얻은 게 이겁니다. 전에도 이거 다른 디자인으로 제가 하나 깡으로 해서 얻었고요. 어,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뽑자마자 사장님 이거 너무 킹받아요 이랬는데 어, 이렇게 귀여운데 우리 이거 판매하는 건데 킹받으세요 이랬는데 내가 <laughs> 사장님이 오해할까봐 너무 귀여워서 킹받는다고요 라고 해가지고 너무 귀엽죠. 얘는 어디 가방에다 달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친구가 선물로 보내준 뭐야? <laughs> 아! 요거군요. 딸랑딸랑. <laughs> 쿠로미입니다. 이 친구가 사가지고 저한테 보내줬어요. 아, 그리고 얘도 랜덤깡을 했는데 사장님이 거기 이제 구매하는 정예 부대들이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막 폼폼 뽑아주세요 하면은 어 이게 과연 폼폼일까요? 막 이러면서 막 뽑았는데 폼폼이고, 포차코 뽑아주세요 하면은 뽑았는데 포차코고, 마메리 뽑아주세요 하면 뽑으면은 <laughs> 마메리 나오고. 그래서 뭐, 뭐야 신기하잖아 이러고 있었는데 짜라란, 쿠로미입니다. 당연하겠지만 이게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이래요. 왜 사장님이 손이 얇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사장님 손에 했을 때는 굉장히 컸는데 이거 내 손가락에 들어가면은 그냥 아이고 그냥 딱 맞겠는데? 뭐야, 안 들어가잖아. <laughs> 안녕, 난 쿠로미야. <laughs> 요거 구매했습니다. 아, 정말 놀라운 게 그렇게 사장님이 금손이, 금손이잖아요. 와, 근데 진짜 이 상자에서 이 시크릿이 있잖아요. 이게 친구가 그 댓글, 뭐 다른 분들은 여기에 시크릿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모르셨나 봐요. 친구는 이거에 대해 관심이 많으니까 알려준 거예요. 이 시크릿이 그 박스, 풀 박스 안에 무조건 있는 게 아니다. 백사십사분의 일 확률로 들어있는 거다 라고 했는데 우리 러브담 사장님이 얘를 뽑았습니다. 진짜. 와, 봤는데 진짜 너무 영롱한 거예요. 와, 내가 갖고 싶다 이러고 있었는데 어, 그날 운수 좋으신 분이 다 가져갔습니다. 예쁜 거는. 짜라란, 또다시 큰 박스가 도착했습니다. 이 큰 박스를 늘 가지고 올 때마다 드는 게 이 크다는 거를 어떻게 해야지 여러분들에게 잘 보여드릴 수 있을까, 이 고민을 맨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살고 있는 조건에서는 여러분들에게 <laughs> 크게 보여드릴 순 없을 것 같습니다. 그 크기를 감당할 수 있게끔. 뭐야, 내 칼 어디 갔어? 칼 돌려줘요. <laughs> 혹시 저만 집에서 자주 잃어버리나요? 물건을 정리를 꼭 해야 됩니다. 어디 갔냐고 찾아봤는데 제가 메모지를 칼 위에다가 얹어놓고는 칼 어디 갔지? 이러고 찾고 있어요. 와, 진짜.
아, 엄청 많아. 뭐야? 짜라란. <laughs> 와, 미쳤다. 뭐부터 꺼내야 돼? <laughs> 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거 인형입니다. 아, 귀여운 우리 쿠로미예요. 너무 귀엽죠? 여기는 그 무게 중심 때문에 여기 맞추려고 이거 뭐 넣어놨어요. 어머, 얘 너무 보들보들해. 어머, 너무 귀여워. 귀여워요. <laughs> 어떡해. 다리 파닥거리는 거 봐. <laughs> 어, 너무 귀엽다. 이게 아마 그 소품이라는 곳에서 제가 구매를 했던 것 같거든요. 이게 한 곳에서 구매한 택배들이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친구가 합배를 해준 겁니다. <laughs> 어머, 얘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보들보들하다. 너무 어떡하냐 너 진짜. 너무 귀여워. 짜란. 요거는 레고입니다. 조립식인데 어, 벌써부터 머리가 어질어질하네요. 이거를 맞추려고 생각을 하니까. 요렇게 귀여운 쿠로미. 쿠로미가 이제 과일 장수가 된 거죠. 요 레고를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다. 요것도 조립하는 거 영상 올려볼까요? 짜란! 얘도 레고입니다. 얘는 오르골이에요. 오, 크다. 이렇게 예쁜 오르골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는 진짜 보자마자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얘도 라, 얘도 라인업이 있으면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요거는 친구가 마메리도 사고 키티도 샀는데 키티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키티 존이었습니다. 요것도 조립하는 거 같이 올려주면 재밌을 것 같아요. 박스 속에 박스. 아이고. <laughs> 요 박스도 뜯어볼까요? 아, 큰 박스를 좀 치우고 얘를 한번 뜯어봅시다. 과연 무엇이 들었을까? 어, 친구가 이거 붙여서 웃는 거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은데 이 칼질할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laughs> 어잉? 아! 왜? 어, 나 왜 키티지? 이러고 있었는데, 아! 나 바본가 봐. 그리고 요것도 그 경주에 있는 소품샵 소품에, 소품에서 이제 친구가 대신 구매를 해준 건데 제가 일 때문에 바빠서 친구에게 얘가 구매를 못하니까 대신 해주겠니? 라고 <laughs> 카톡을 남겼었거든요. 심지어 이거는 <laughs> 소풍에서 친구한테 선물로 준 겁니다. 너무 귀엽죠? 모몽가인데 이게 버섯이에요. 헤헤헤, 너무 웃겨. 이 버섯 봐. 너무 웃겨. <laughs> 너무 귀엽다. 이렇게 모몽가 버섯이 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가차인데 친구가 사장님한테 모몽가 뽑아주세요 이랬는데 소포님이 <laughs> 못 뽑으면 어떡하죠? 이랬는데 짜라란, 모몽가지롱. 너무 귀엽죠? 얘는 시계예요. 시간이 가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밥을 먹고 있어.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그 모몽가가 살고 있는 삶에는 낙엽 위에다가 밑에다가 밥솥을 넣어놓고 거기에다가 밥을 넣고 짓고 거기 안에 뭐 후리카케나 뭐 다른 재료들을 넣으면 그게 무한으로 재생이 된다는 거 아십니까? 우리 모몽가는 밥을 정말 좋아합니다. 너무 귀엽죠? 요것도 라인업을 보여드려야겠죠? 근데 얘네들 다 귀여워요. 다 귀여운데 나는 모몽가가 좋으니까 모몽가였으면 좋겠다 했는데 모몽가가 도착했지요. 얘도 귀엽다. 하지만 제 one pick은 우사기, 이 pick, 아 우사기 <laughs> one pick 모몽가, 이 pick 우사기, 그리고 나머지들. <laughs> 너무 귀엽다. 그냥 작은 것부터 해야지 했는데 서비스 선물. 어, 어, 어. 선물은 나중에 뜯어봅시다. 아, 귀여워. 미쳤다. 너무 귀엽다. 왜 키티가 생긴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이제 친구랑 저랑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 디자인을 보시면은, 라인업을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애들 있죠. 근데 이 우산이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근데 나는 우산도 좋기는 한데 이런 거 조금 캔디 이렇게 누워있는 거, 빈둥거리는 키티, 그리고 이 전화기, 전화기 너무 귀여웠거든요. 이거 갖고 싶었는데 친구랑 저랑 또 픽이 달라가지고 야 이거 쿨박 사가지고 반으로 나누자 해서 <laughs> 반으로 나눈 겁니다. 친구가 여기 뜯어보라고 여기 <laughs> 테이프 다 <laughs> 붙여줬어요. 그럼 우리가 이걸 뜯어봐야겠죠? 짜라란! 아, 이거 뜯는 맛이 정말 좋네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큰, 크네요. 이런 건지 몰랐지. 짜란! 여행을 가려고 하는 키티가 있습니다. 어, 이 팔이 움직이는데? 아, 얘 굴리면은 굴러가는 애거든요? 그러면 팔이 움직이나 봐. 신기한데? 굴려봐야지 그럼. 아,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그리고 얘는 보이시지만 전화기 키티입니다. 이게 갬박으로 있는 게 더 귀엽긴 하네요. 오! 아! <laughs> 보이시, 보이세요? 짜라란. <laughs> 이런 식으로 저 장난감이 움직인다 이 말입니다. 그럼 요 키티는 과연 무엇을 할까요? 고개가 까딱까딱거려지는데? 요런 것도 넣어주는구나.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오! 미친. 이거 끈 이게 있어요. 오, 대박. 그냥 모형인 줄 알았는데. 아! 무-, 무서워. <laughs> 제가 너무 약하게 돌렸나? 에? 무서운데? 뭐야, 왜 무서워? <laughs> 너, 너무, 너무 무서워. 내가 사는 애들만 이렇게 무서운가요? 그 쿠로미 오르골부터 시작해서? 응? 얘는 뭐지? 아! 모몽가 카다 이거. 에헤이. 정말 이렇게 나를 기쁘게 하다니. 요것도 뜯어볼까요? 이렇게 숨어있는 게 소소하게 행복이군요. 어? 뭐야? 얘 들어있잖아요. 근데 왜 아까는 없었지? 얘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봐. <laughs> 웃겨. 아, 너무 귀엽다 정말. 어떡하면 좋니? 얘는 이렇게 돌리는 건가 봐요.
알아서 안 돌아가는데? 바람 불면 알아서 돌아가나? <laughs> 뭐야? 너무 귀엽다. 제가 키티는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아닐 수도. 너무 귀여운데? 무서운데? <laughs> 그리고 우리 모몽가 카도 한번 봐야겠죠? 생각보다 작아서 놀라긴 했는데 <laughs> 아, 이 작으니까 너무 귀엽다. 얘 봐요. 너무 귀여워. 너무 작아. <laughs> 어, 너무 웃겨. 여기 모몽가라 적혀있고 여기 반짝이, 노란 반짝이가 있고 모몽가. 크크. 어, 너무 귀엽다. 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건 두 개입니다. 요거는 제가 열심히 찾아다녔거든요. 근데 아이고, 예쁜 버전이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황당했던 게 뭐냐면요. 그 상자를, 겉에 상자를 쿠팡 박스를 재활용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쿠팡 박스 재활용할 수도 있지 라고 했는데 이 박스 사이즈가 맞는 게 없으셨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막 오려가지고 택배를 보내주셨는데 저는 그거 뜯으면서 상자가 찢어진 거예요. 그 쿠팡 박스들이. 좀 거기서 실망은 했는데 포장은 잘 되어 왔습니다. 히히히히히. 요것이 무엇이냐면요. 친구랑 열심히 찾아 헤맨 짜라란 철제 수납함입니다. 어, 이거 찾느라고 꽤 고생했어요. 이게 파는 데가 많던데 구매하려고 하니까 금액대가 굉장히 큰 거예요. 근데 얘는 한 얼마였지? 삼만 원대였던가? 삼만 원 후반대였던 것 같거든요. 짠! 요렇게 핑크색이랑 보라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또 제가 마그넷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마그넷도 좀 달아주고 좀 수납할 공간이 생겨서 뭐 다꾸 용품들이나 뭐 이런 피규어들 넣어놓을 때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아, 지금 얘네를 어디다가 넣어놔야 될까 고민이 많습니다. 지금 넣어놓을 데가 없어서. <laughs> 오늘의 택배깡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꽤 많이 샀는데 어 근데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얘 너무 귀엽다. 너무 보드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진짜 이렇게 돈을 막 써도 되는 건가 싶지만 사고 나면은 후회로 남지가 않는 그러한 구매인데 제가 어떻게 구매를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열심히 귀여운거 사다 모아야지. 그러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하는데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이제 조만간 또 레고 조립하는 영상도 올리고 저기 철제 수납함에 무엇이 들었는지 그리고 나의 쿠로미 손에는 얼마나 많은 쿠로미 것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도 해드릴 영상을 찍을 테니까 우리 또 그때 만나자고요. 음. <laughs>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